안녕하세요. 유튜브 제스타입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제가 여러분한테 말한 것이 오랜만인데, 오늘은 그래서 우리나라 풍족 있잖아요. 어, 오늘부터는 이 책이 아니고, 이 한국 대표 수필? 이거를 오늘부터 읽어보려고 합니다. 이 책을 다 읽으면 또 다른 한국 책을 읽을 수도 있고, 또 영어책 그 로얄드 달 다 읽으면 또 다른 영어 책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는 영어를 읽겠습니다. 그러면 조금 있다가 다시 보겠습니다.